<laughs> 다성님, 저 돈이 없어요. 새끼야, 어? 엄마 지갑에서 카드 빼와서 구독하란 말이야. 안 그러면 집에 있는 가구라도 팔던지. 백! 오, 리카르도, 리카르도 로봇. 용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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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스나이퍼 라이플? 어? 일 층 D급 상자? 스코프? 보스가 정화돼 버렸어요. 그래서 나중에 만약에 은탄 같은 거 먹게 되면은 이 목걸이는 버려야겠네. 열쇠 하나도 안 줘. 또, 또, 또 시작. 또 개똥총만 주면서 또 아, 갈색 상자 까고 싶은데. 이것도 까고 싶고 저것도 까고 싶고. 이, 이거 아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. 아니야, 갈색을 까서 열쇠를 뽑아야 돼. 지금 여기 스코프를 뽑. 응? 감사합니다.
테무에서 벨트 주문한 게 왔나 보네요.
네, 이제 도착했네요. 아, 언제 오나 했는데. 아, 근데 이게 여러분들 안 먹어도 되긴 해요. 안 먹으면 빨리 끝나서 저는 오히려 좋아요. 여러분들 탓 좀 하겠습니다. 오래 보시고 싶지 않으세요? 아, 아닌가요? 아, 아니면 그냥 버리고 갈게요. 한 판 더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그걸 하기 싫으니까. 자, 일 일 일 건전 일단 써보자고. 지금 쓰면 안 되죠. 어, 이 점 오 층 가야 되죠. 오 퍼센트 확률로 돌아갈 걸 노리는 거보단, 그러니까 이걸 못 써.
아니요, 우리는 다니면 됩니다.
제일 좋은 게 이 층에서
일 점 오 층 문장을 먹고 피격이 돼. 그래서 이 점 오 층을 못 가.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고 쓰고 다시 일 층 돌아와서.
일 점 오 층부터 다시 하는 거야. 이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저 탄 지나서, 자, 뭐야? 야야야, 잘 안 보여. 아씨. 이, 미스? 미스? 이 버... 아니 이건 버그지. 템도 날려, 피격도 당해. 뭐야 이건. 억울하다.
그것도 못 맞추네.
아니 안 맞은 거라니까. <laughs> 엄마, 나 훈련소 있을 때 어? 만발사수 응? 가 옆자리에 있었어. 네, 전 못했단 뜻입니다. 열어볼까요? 나노머신 무적템이네요. 왜 열었죠? 제 계열 받네요. 열쇠 내놔. 진짜 장난하지 말고. 근데 직접 터트릴 수가 없, 없게 됐네. 열쇠. 와 진짜, 와 진짜 이제 와서 열쇠. 와 체력 네 개 남았는데. 와. 와 이거 뭐야. 와 아마존 프라이머. 어?
<laughs> 진짜 저거 아마존 프라임 저거네. 조전데 총알도 없고. 구독. 개쓰짐. 와, 탄속 늘어난 거 봐. 미친. 잠깐만. 어? 이게 구독의 힘인가? 와씨, 미쳤다. 구독 매니아. 어. 유료 버프. 어. <laughs> 개사기인데? 적들이 더 사기임 근데. 꺼져 좀. 아, 저 무빙 봐. 저 어떻게 피하라고. 아이고, 구독 돈값 하네요. 유도되는 레이저 발사. 공속이 두 배라 이 빗무기가 좀 데미지가 비약적으로 세졌을지도. 아, 근데 저 샌즈탄 날린 게 너무 아쉽네. 어쩔 수 없다. 실력으로 오 퍼센트 뛰어야 된다. 오 퍼센트 뛰어서 다시 돌아가야 돼. 회귀해야 돼. 요새 회빙환, 현대 작품 세 가지 이론. 회귀, 빙의, 환생. 오 퍼센트 확률이면 혜자다.
이자 환생인 초록인간을
그건 아니야. 써보자. 요.
음, 안 돼, 안 돼.
예, 반전은 없었습니다. 야, 이거 구독 진짜 좋다. 한 줄기 빛이다. 말이 안 된다. 또 잠겨있어? 또? 언제까지 잠겨있을 거야? 이 새끼 갑자기 달려온 거 조심합시다. 제가 무서운 게 버프뿐만이 아님. 달려옴. 가까이 오면. 근데 어디로 달려올지 모른다는 거예요. 그게 제일 무서워. 이속이 미침. 매혹까지 걸려있다? 내 쪽으로 달려올 가능성 너무 높음. 그거에 맞으면 그냥 하기가 아이씨! 아이씨!
실제로 맞으신 듯.
아니, 산탄총 일족이 오른쪽에 가서 터졌는데 내가 오는 동안 탄이 날라와서 그걸 맞았다고? 그럴 수 있어. 어우, 총 좋다. 데미지 들어간 거 봐. 에에에에, 못 먹었지롱. 어, 열쇠 없대.
세 번 튕긴 초록색 볼트를 발사합니다. 도탄할 때마다 피해량이 증가한다.
그러면은 상자는 부숴서 고물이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길 열고. 참, 여기 있었네.
로.
됐다?
다 비려질 때까지 또 눈 감아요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오늘 그냥 저 어, 오늘 믿읍시다. 모르는 거죠. 인생 모르는 거임. 쥐갈만 가도 흥할 수 있다. 응. 응? 까비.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미친. 미친. 이게 개노잼 총이 아닌데? 개재밌어졌는데? 말이 안 되는데요? <laughs> 완성된 총은 어쨌든 얘도 도탄되면 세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도탄을 노려야 될 것 같긴 한데, 야, 이게 뭔 조합이야. 악독하네 진짜.
너무하다. 아! 또 잡아야 돼. 진짜 어이가 없어. 어. 얘네 잡으면 돈도 안 줄 텐데. 어? 잠깐만. 어? 데미지가 올라왔는데? 연사 어? 구독권 선물 받음. 연사 속도 네 배 됨. 아, 씨. 잠깐, 저 손 어, 앞으로 계속 잡혀야겠는데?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. 아, 연사 속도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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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저주몹이야. 저주몹이 이렇게 녹고 있어요. 말이 안 돼. 칠십사만 딱돈. 로켓맨. 랜덤 로켓 나간 거 아닌가? 사격 시 일정 확률로 무작위 로켓을 추가로 발사합니다. 이거 생각보다 좋아요. 어? 잠깐만, 이런 구독비가 없는데? 무료, 무료 눈깔 됐다. 잠깐, 이런 만료돼? 사라져? 근데 구독 만료돼서 끝난 거 아니야? 뭐하냐 근데? 이 새끼 왜 이렇게 부드럽게 계속.
구독 만료돼서 광고 보고 와야 한대요.
아니, 밴 당했는데요? 구독자 전용 채팅이 됐는데요?
쥐갈층 다이아방 에반데.
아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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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..
구독 삶먹했다가 밴당했네.
계속 없으면 구독 총알 가지고리.
오? 이러면 이 층부터 시작하지 않나? 그럼 구독 총알도 아직 있을 거고, 그지? 아니야, 구독 버프는 유지가 됐지. 어, 구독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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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얘네 왜 죽냐? 공포탄에 뭐 딜 있냐? 왜 죽지? 아, 여기도 돈 벌리지. 아이씨. 에? 도탄총이지. 이거 써볼까? 뮤탈리스크 총. <laughs> 개웃기네 이거. <laughs> 애들이 다 사라짐. 탄이 다 사라짐. <laughs> 오오오!
음, 패턴? 그런 거 없다. 아, 이십오 원 빨아간다. 적자인데? 팔아야 돼. <laughs> 지금 팔아야 돼. 잠깐만. <laughs> 씨. <laughs> 다성님, 저 돈이 없어요. 새끼야, 어? 엄마 지갑에서 카드 빼와서 구독하란 말이야. 안 그러면 집에 있는 가구라도 팔던지. 바로 바로. <laughs> 다성님, 컴퓨터 팔까요? 핸드폰으로 방송 볼 수 있잖아. 팔아. 사실 무적인 줄 알고. 비탄? 공포탄 사용 시 피해량이 두 배가 되는 분노가 칠 초가 넘습니다. 매칭 얻는 공포탄 개수가 한 개 증가합니다. 지금 공포탄 시너지 있어서 매우 좋을 것 같고, 이 비탄을 쓸만한 체력이 안 되니까 이게 좀 그러네. 에이, 모르겠다. 비탄? 뭐가 나오긴 나왔어요. 피해량이 칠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플레이어의 탄환이 저주탄처럼 변경되면 보스의 팁. 음? 음? 잠깐만, 그러네. 구독이 필요가 없네 이제. 아 맞다, 여기 못 가지. 아차차. 음, 아니요 아니요. 어느 정도 파밍이 다 되면은 그냥 달리는 게 조금. 사 점 오 층 하나도 안 가고 디피에스 캠 무시하기. 캬. 아이 잠깐, 재장전이 좀 빡세네 이거. 잠깐만. 아 맞았다 씨. 음, 이제 비탄을 좀 적당히 써야 될 것 같아요. 구독도 잠시 쉽니다. 헤용. 야, 데미지 들어간 거 봐. 미쳤다. <laughs> 백칠십일씩 그냥. 그럼 구독이 만료됐으니까 걔 템이 날라갔겠지? 한번 볼까요? 아까는 이제 세이브 강종되면서 다시 생긴 판정일 테고, 아닌가? 층 넘어오면 다시 저 될라나? 봐야겠다. 저게 맞네요. 구독이 만료되면 버그가 <laughs> 생겨요. 강퇴당했어요.
구독을 끊었으니 게임을 하지 마렴.
어디 구독도 안 해놓고 어? 게임을 하려 그래. 그러니까 아니 씨, 어떻게든 아이디 다시 파게 만들어가지고 또 구독시키고 또 구독시키고 무섭네. 또 돈 빨릴 거 아니야 그러면. 으악! 또 뜯어간다.
야, 뭘 해도 중간에 비탄을 쓰는 거 아니면은 딸리는데 돈이. 잠깐 써야 되잖아. 또 버그 터지잖아. 생각해보니까 돈을 벌어가야 되네. 어, 억지로 비탄작을 해야 되네. 큰일 났네. 아이 미친. 야, 진짜 구독 안 하면 방송을 못 봐. 아니 게임 못해. 근데 문제는 비탄 쓰다가 쳐맞을 수 있어. 피격 확률이 있어서. 그죠? 쓰고 아 맞았다. 아씨 개빡세네 난이도. 건전 왜 이렇게 빡세졌냐? 헤헤 참 어렵네 게임. 죽어. 되네. 제대로 되네. 구독이 만료되면 게임을 못해. 어, 보스부터 갈 거예요. 왜냐고요? 지금 상황에서 보스가 제일 쉬워요. 딸깍 하면 죽어. 딸딸딸. 안 피해도 되지. 다다다다당. 그저 총알에 궤적만이 남았다. 구독료가 비싸다고? 아니야, 생각보다 할만해. 할만해 할만해. 안 비싸 안 비싸. 안 비싸네. 아 할만하다 게임. 아 난이도가 빡센데 근데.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. 벌었냐? 아 씨 큰일 났다. 야 잠깐만 적자야. 야 큰일 났다. 아 잠깐만. 야 이거 어떡하냐. 아씨. 어 뭐야. 아씨 큰일 났다. 아니야 못 써 이제. 체력도 없어. 비탄 쓰다 맞으면 큰일 나. 아 큰일 났네. 답은 있다. 답이 무엇이냐면요, 구독을 끊어요. 아 그럼 버그가 터지겠죠? 한층 더 하면 돼. 다른 세계선. 저 갑자기 배 아파요. 화장실 좀. 야 터졌다. 이제는 버그를 이용할 줄 아는. 어 잠깐만, 이렇게 강종하면 안 되지 않나? 어? 잠깐 이거 작업 관리자에서 강종해야 되지 않나? 알트 에프 포 하면 저장 안 되지 않나? 아 몰라 몰라 몰라. 아닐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. 어 저기 심플 스탯도 뜨고 심플 스탯이 이제 안 뜨면은 뭔가 버그가 터졌다는 거예요.
아사라 초록인간 걸린 건가요? 건찌야코.
야 미씨.